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오늘 와이씨 7.5% 정도 상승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이 구간이 진짜 왜 가장 중요한 구간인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 삼성전자의 흐름을 우리가 정확하게 좀 보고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 다시 한 번 더 6만원에 대한 이탈이 나오고 나서, 그리고 나서 지금 반등이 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6만원을 딱 두 번을 이탈을 하고 여기 저점을 깨고 이제 다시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삼성전자가 이제 다시 한번 외인들의 수급이 돌아오면서 앞으로 주가의 방향을 이제 상방으로 끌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런 흐름들이 나오면 저는 와이씨가 앞으로 보여주는 그 상승폭이 더욱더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결국 지금 반도체 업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HBM입니다. 그리고 HBM에 하면 또 누굽니까? 우리 와이씨 아니겠습니까? 결국 이 고속검사 장비에 대해서 우리 유일무이하게 고속검사 장비에 대해서 이 와이씨만이 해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흐름에 따라서 앞으로 삼성전자와의 공급 계약은 계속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외 다른 또 이 반도체 섹터가 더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현재 1조 1천억 정도 되는 시총이 저는 적어도 3배에서 4배 정도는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기회다. 지금은 절대 매도할 때가 아니다. 오늘 이렇게 매수가 나오고 양봉이 나오고 7% 정도 상승한다라고 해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절대로 매도할 때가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오늘 오전에도 우리 와이씨 주주님들에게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시장 분석을 좀 해드렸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어떤 식으로 이끌어 나가야 되는지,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들은 앞으로 와이씨를 정말 제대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그날까지 좀 같이 이끌어 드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수급을 보면요. 와이씨를 누가 이끌어 왔습니까? 바로 외인들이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었고, 이 개인들이 매도가 나갔단 말이에요. 자, 그게 왜일까요? 자, 개인들은 이제서야 고개를 들고 올라가는 이런 흐름 속 안에서 왜 매도를 할까요? 자, 이렇게 심리적으로 볼 때 주가가 한번 올라왔다가 추세를 만들어 나가면서 이렇게 계속 저점 이탈을 만들게 되면은 어느 정도 주가가 다시 한번 조금만 반등이 오더라도 매도가 이때 나갑니다. 이때. 이게 상승 초입 구간인데도 그런 걸 모르고 이게 심리적으로 버티질 못하고 이런 데서 매도가 나가요. 혹은 저점에서 잘 잡았던 이 단타 물량들의 매도세가 좀 합쳐지면서 이 개인들의 매도가 나가고요. 아마 오늘도 그러고 다시 한번 또 상승이 나오게 되면 개인들은 또 매도를 할 겁니다. 자, 그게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차트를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서 앞으로의 좀 목표가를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좀 강조 드리고 있는 게 이거잖아요. 자, 볼게요. 와이씨는 지금 이런 지금 보시는 것처럼 left shoulder, head, 그리고 라이트 숄더 이런 패턴으로 한번 이탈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게 주가는 뭐다? 주가는 상승 추세에서는 상승 5파동이 만들어지고 하락 조정 추세에서는 3파동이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와이씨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파동에 대해서 그대로 아주 정직하게 흘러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3파동과 4파동 그리고 마지막 5파동이 나왔을 때 제가 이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지금 이 5파동적인 측면이 이제 고점 구간에서 나올 것이다. 그리고 현재 주가의 가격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 매수 심리가 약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분할 매도 관점을 가져가야 한다고 말씀드렸고 주가는 이런 식으로 고점을 찍고 계속해서 내려왔습니다. 확실하게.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이 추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그리고 제가 최근 동안 이 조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조정이 3파동이 나온다 말씀드렸죠. 이 조정이 현재 고점 대비해서 이렇게 한 번, 그리고 두 번, 그리고 현재 이렇게 폴링 웨지 타입에 대한 패턴이 나오고 있고 이 폴링 웨지 타입에서 다시 한번 상승 신호가 뜬다? 그러면 우리는 무조건 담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앞으로 이 목표가 타겟팅을 조금 더 위쪽으로 우리가 목표가를 윗선에서 잡아야 되는 것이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지표상에서 확실하게 이런 타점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지표 그리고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네, 내가 아무리 반도체를 잘 알아, 내가 반도체 전문가야, 내가 지금 뭐 그 누구보다 반도체 설계를 잘 알아, 혹은 여러 가지 뭐 반도체에 대해서 정보들을 잘 알아, 이런 사람들이 이 반도체 종목을 투자한다고 해서 수익을 볼까요? 결국에 수익 보는 사람 누구예요? 내가 반도체를 몰라도 타점을 잘 잡는 사람들이 결국 수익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내가 반도체 시황, 반도체 섹터를 잘 몰라도요, 이 종목이 뭔지 몰라도 내가 지금 매수를 할 땐지 매도를 하면 안 되는 건지, 내가 지금 매수를 하면 안 되는 건지, 내가 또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거를 잘 아는 사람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버는 것이지, 뭐 가끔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투자를 해야 돈을 번다. 그건 맞는데, 근데 관심 있는 분야가 이 주가가 지금 싼 건지 비싼 건지 어떻게 알아? <laughs> 그쵸? 아무리 좋은 주식이다 하더라도 고점이 나오는 것이고 조정이 나오는 건데, 내가 이 기업을 잘 아는 것과 이게 현재 이 종목이 고점인지 저점인지를 판단하는 건 완전 다른 문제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기업 분석에 대해서 또는 영업이익이나 매출액에 대해서, 그리고 여기 이 회사가 유망한지 유망하지 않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알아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지금 현재 시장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타점을 잡아나가는지가 가장 중요한 시장이라고 여러분들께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이 차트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지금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지금은 무조건 매수를 하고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라이징 웨지 패턴으로 한번 double top을 만들고 조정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조정이 나왔는데 현재 이러한 추세 안에서도 지금 이런 ABC 형태에 대한 조정이 끝났고 여기서 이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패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론 이걸 보시고 100% 다 이해가 안 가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쌓이다 보면은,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면서 또 공부도 하고 교육 자료를 드리는 시간을도 가져가니까 여러분들 저 박프로와 함께 앞으로 함께 하시면서 이런 좋은 기회들, 그리고 내가 수익을 보면서도 주식을 정말 재밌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매도할 때 아니에요. 꼭 참고하시고 잊지 마시고요. 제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같이 좀 이끌어 나가고 있는 만큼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2011-9671로 저에게 YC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시겠고요. 제가 이런 매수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좀 다양하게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뭐다? 바로 급등주. 지금 상승 시그널이 나오는 종목들도 좀 같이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조금 이따가 추가적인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좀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커뮤니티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들을 계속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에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도 제가 드릴 거고, 그리고 이 커뮤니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우리 어르신분들도 분명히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에게 또 이렇게 문자 남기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문자로도 이런 중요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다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자에 대한 타점을 받아보시고 내 생각과 또 맞는지 안 맞는지, 내가 지금 매도를 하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스스로 또 판단해 볼 수 있는 생각을 가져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크게 한 번 더 좀 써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010-2011-9671로 저에게 YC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종목 하나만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여러분들께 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여러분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지금 들고 있는 종목들 외에도 여러분들이 현재 급등을 앞두고 있는, 그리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좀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할 필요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이런 기회를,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단기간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좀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현재 이런 차트를 보시면 이 double bottom이 형성이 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런 상승 파동을 만들어냈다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상승 파동에는 5개의 파동이 있다. 상승 파동에는 5개의 파동이 있고 그 파동 안에서 우리는 또 고점과 저점을 찾을 수가 있는 것이고, 상승 파동에는 5파동이 있고 조정 파동에는 3파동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 모든 종목들이 이렇게 카운팅하기 쉽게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너무나 명확하게 또 나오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내는 그 상승 초입 구간을 우리가 정확하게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 차트의 분석만으로도 우리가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종목들만 보더라도 이렇게 double bottom을 만들어내고 상승 추세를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조정 파동이 세 파동으로 이루어졌고, 그 마지막 파동은 보시는 것처럼 이런 폴링 웨지 타입에 대한 하락쐐기형 패턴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단기적으로 앞으로 제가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 횡보 구간을 거치다가 다시 또 조정이 왔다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실시간으로 우리가 이런 점들을, 자, 지금까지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폴링 웨지 타입을 만들어낸 다음에 다시 한번 double bottom을 만들어내면서 확실하게 이 추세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이런 하락 divergence에 대한 부분, 주가의 가격은 하락을 했지만 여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올라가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만 우리가 잘 체크를 해 나갈 수가 있다면 여기에서 다시 한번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상승하는 기회를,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충분히 찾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도 우리는 정확하게 이런 파동에 대한 부분들과 말씀드렸던 기술적 분석에 대한 부분들을 좀 같이 응용하면서 정확하게 고점 신호를 파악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매도가 나가면서 다시 한번 눌림목 뒤에 또 잡을 수 있는 기회들이 많거든요. 제가 이런 종목들을 항상 여러분들에게 좀 같이 좀 공부하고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좀 같이 받고 싶고, 여러분들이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외에도 이런 포트폴리오를 좀 다각화하고 싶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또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해 나가면서 타점을 잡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런 자료들도 좀 같이 제공을 해 드릴 테니까요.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꼭 같이 이끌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선물과 이런 히든 종목들 그리고 자료들까지도 좀 같이 도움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세요. 히든. 제가 한 번 더 써드릴게요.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 제가 이런 도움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종목들이 사실 좀 여러 가지로 좀 힘든 부분, 그러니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가치, 기업의 가치, 그리고 기업의 재료, 모멘텀 이런 것들도 너무나 중요하겠지만 내가 이 종목을 잘 안다라고 해서 내가 타점을 잘 잡는다라는 것과는 완전 별개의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선 타점을 잘 잡아야 되고 기본적인 원칙인 쌀 때 사고 비쌀 때 매도하는 거, 그게 우리의 가장 이상적인 주식 투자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도 이렇게 상승 시그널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항상 공유해 드릴 테니까 저 박프로와 함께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항상 행복하시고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이렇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빠르게 순차적으로 문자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셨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